요즘 송중기 씨 중화권에서 팬미팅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행사마다 동료 배우들이 지원 사격에 나서며 주인공 못지않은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팬들이 8천여 명이나 몰린 홍콩 팬미팅 현장입니다.
객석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혹시? 係咪觀眾 席度啊？
그런데 이날 또 한 명의 한류 스타가 무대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大家好啊，我係李光洙。
올랐는데요.
뭐 별다른 감정 없었는데요.
네, 바로 송중기 씨와 절친한 사이로 유명한 배우 이광수 씨죠. 두 사람은 함께 게임을 하고 노래도 선보였습니다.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맘에 눈물이 흘러도.
네, 화음이 어떤가요? 이 송중기 씨 팬미팅엔 유독 한류 스타들의 지원 사격이 많은데요.
係呢位小 朋友，我同光洙咧，
여러분, 저희 노래를 준비하긴 했는데요.
지난달에는 배우 박보검 씨가 함께했고 오는 17일엔 송혜교 씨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大家我哋咧準備
최근 쓰촨성 문화청은 송혜교 씨의 팬미팅 출연을 허가한다는 글을 홈페이지에 게재했는데 그만큼 공연 비자 등 관련 절차가 복잡함을 알 수 있죠.
에이, 아니,
그럼에도 계속되는 우정 출연에 현지 팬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남은 일정에는 또 어떤 스타가 출격할지도 기대가 모입니다.
아, 뭐야, 잘 어울려!
好襯啊！